한국토지주택공사가 행복주택 리츠를 추진합니다. LH는 앞으로 사회 초년생과 신혼부부 등 젊은이들에게 보다 많은 행복주택 입주 기회가 제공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국토교통부가 오늘부터 강남 재건축조합 운영 실태 2차 점검에 나섭니다. 123 주택시장의 안정적 관리 방안의 후속 조치입니다. 앞으로는 내 아파트 공사 정보도 스마트폰으로 확인할 길이 열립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는 이달부터 주택정보 맞춤 도우미인 허그아이 앱을 출시한다고 밝혔습니다. 강화 일반 산업단지 분양이 활성화될 예정입니다. 인천광역시는 오늘 컨설팅 결과를 반영해 강화산단 조성사업 계획을 변경했다고 밝혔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12월 5일 RTN 리얼타임입니다. 이 시각 부동산 소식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가 행복주택 리츠를 추진합니다. 사회 초년생과 신혼부부들에게 보다 많은 행복주택 입주 기회를 제공한다는 게 골자입니다. 높은 인기를 누리던 행복주택이었으나 늘어나는 부채 부담이 컸는데요. 리츠 추진을 통해 공급 확대의 걸림돌이던 재무구조가 개선된 겁니다. LH는 지난달 30일 국토부 영업인가를 받았는데요. 앞으로도 젊은 층의 주거비 부담 완화를 위해 다양한 방안을 강구할 계획입니다. 국토교통부가 강남 재건축조합 운영 실태 2차 점검에 나섭니다. 개포주공 4단지와 서초우성 1차, 방배 3단지와 둔초주공 등 4개 지역이 대상입니다. 123 주택시장의 안정적 관리 방안의 후속 조치인데요. 국토부는 지난달부터 점검반을 편성해 조합의 운영 실태를 점검해왔습니다. 2차 점검은 이달 말까지 진행되며 결과는 내년 2월 발표될 예정입니다. 앞으로는 내 아파트 공사 정보도 스마트폰으로 확인하는 시대가 열립니다. 주택도시보증공사가 주택정보 맞춤 도우미인 허그아이 앱을 출시했기 때문인데요. 아파트를 분양받은 사용자가 매월 공사 진행 상황을 한눈에 파악할 수 있습니다. 특히 즐겨찾기를 한 아파트 공정률이 변할 때마다 알림 메시지가 전송됐는데요. 신뢰도 높은 주택통계 콘텐츠마저 제공될 예정입니다. 강화 일반 산업단지 분양이 활성화될 계획입니다. 인천광역시가 컨설팅 결과를 반영해 강화산단 조성사업의 계획을 변경했기 때문입니다. 물류시설용지 재배치와 배수지 면적 변경 등이 골자입니다. 시는 최종 사업 준공에 한 걸음 더 다가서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현재 강화산단 분양 면적은 282.867제곱미터로 분양률이 88.6%에 그치고 있는데요. 계획 변경을 통해 11.589제곱미터 처분이 가능해 92.2%로 오를 전망입니다.
최근 주택시장 분위기가 심상치 않습니다. 연이은 8.25와 113 대책 발표로 역전세난이란 말이 회자될 정도인데요. 게다가 신탁법 개정으로 부동산 시장은 더 힘들어질 것이 평이 지배적입니다. 때문에 주택시장 동향과 신탁법 개정의 시장 영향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김성용 위원님 모시고 자세한 설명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김 위원님.
안녕하세요.
네, 최근 부동산 분위기가 좋지 않습니다. 특히 지역별로 미분양 물량이 증가하고 호가가 급락하는 곳이 속출인데요. 최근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원래 그 부동산 시장이 그 금융위기 이후부터 본다면은 지속적으로 좀 좋지 않다가 이명박 정부 시절이나 이제 박근혜 정부 들어오면서 좋지 않던 부분이 정책적인 부분에 힘입어서 이제 많이 좋아졌었죠. 이제 좋았던 부분이 올해와 지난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도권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굉장히 많은 좀 강세했었습니다. 이제 강세했었는데 이런 강세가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약세고 수도권 지방은 이제 강세였는데 올해 같은 경우에는 이제 재건축 아파트를 중심으로 해서 좀 강세했었습니다. 이러한 부분이 최근 들어오면서 뭐 8.15 대책이나 11.3 대책, 그리고 현재 또 그 미국에서 이제 대선이 하면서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거기에 대한 이제 보호무역 같은 경우에 라는 그 대외적인 부분까지 힘입어서 굉장히 좀 급냉하고 있다라고 좀 판단을 할 수가 있는데요. 제가 봤을 때는 좀 양극화 현상이 좀 심해질 수 있다라고 좀 보여주고요. 지방 같은 경우에는 이제 혁신도시 중심으로 해서는 어느 정도 조금 그 매매 가격이나 매매 시장의 전세 시장 자체가 조금 돌아가지 않을까 보고 있지만은 지방 같은 경우에도 도심 아니면 이제 재도심이나 재건축이 추진되는 곳 정도를 봤을 때는 좀 힘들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서울이나 수도권 같은 경우에도 서울 재건축 시장 중심이나 아니면은 그 인기 지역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좀 좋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고요. 하지만은 뭐 용인 등이라든가 아니면 그 아파트가 많고 그만큼 좀 수요가 좀 부족한 데 대해서는 좀 미분양 아파트가 많이 속출하는 그런 양극화 현상이 좀 벌어질 양상이 크다라고 좀 전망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지역별로 양극화 현상이 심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매매 시장에 이어서 전세 시장도 역전세난이라는 단어가 나올 정도로 악화되고 있습니다.
맞습니다.
전세 시장은 어떻게 보십니까?
그렇습니다. 이제 역전세라고 나오기 참 오랜만이죠. 이게 저희가 보통 그 이 앞전에 또 방송에서 해설을 하고 아니면 저희가 뭐 신문 보도에서 보지만은 전세 가격이 높아서 전세 시장에 진입하기가 힘들 정도로 그랬던 부분이 거의 뭐 100주 넘게 계속 지속되면서 많이 힘들었던 부분이 바로 전세 시장입니다. 하지만 이제 최근 들어오면서 전세 시장에도 역전세난이라는 단어가 나올 정도로 전세 시장 자체가 갑자기 좀 급등하는데요.
이렇게 되는 우리나라에 대한 전세 시장이나 매매 시장이 갖고 있는 이 구조가 이제 문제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전세 가격이나 전세 시장을 본다면은 역전세난을 나오는 이유가 뭘까라는 부분이 크게 본다면 이제 두 가지로 구분할 수가 있죠. 수요적인 측면과 또 한 가지는 이제 공급적인 측면인데요. 수요자 측면을 본다면은 우리나라만 전세라는 제도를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전세 시장 자체가 전세 가격이 급등하니까 정부에서 전세 자금을 대출을 내주는 전세 대출이라는 희한한 좀 그 금융 상품이 생겼습니다. 근데 이런 그 전세 대출을 받아서 저금리의 전세 대출을 받아서 전세 시장에 진입했던 수요자들이 최근 들어서 미국의 보호무역이나 금리 인상 등 또 브렉시트 같은 경우에 대외적인 변수에 의해서 금융권에서 지금 금융에 대한 그 금리를 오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는 본인들이 갖고 있는 주거비용 자체가 굉장히 높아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세 시장에서 전세 가격을 전세를 대출을 받아서 있던 시장 점유자들이 나오게 되는 거죠. 나오게 되지만은 거기에 대체할 수 있는 수요 자체가 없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주택을 매입하거나 월세로 사는 것보다는 금리를 받는 것이 별 차이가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수요자가 없기 때문에 당연히 수요는 지금 줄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공급자 측면에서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위례신도시나 마곡신도시를 중심으로 해서 공급이 굉장히 많지 않습니까? 올해 같은 경우에도 뭐 준공 아파트가 굉장히 좀 많이 지금 준공이 되고 있고 지금 그 공급이 되고 있는 입장인데, 그러다 보니까 이제 수요자는 적고 공급은 많아지기 때문에 전체적인 전세 시장에서도 인기가 없는 지역이나 인기가 있는 지역으로 구분해서 본다면은 인기가 없는 지역 같은 경우에는 역전세난이 보여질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은 아직도 인기 있는 곳, 강남을 중심해서 강남 3구 주변이나 아니면은 교통이 좋은 곳 같은 경우에는 아직도 전세 시장에 대한 전세 가격 자체가 좀 많이 좀 오른 상태로 있다라고 좀 말씀드릴 수가 있어서 매매 시장과 더불어서 전세 시장에도 굉장히 양극화되는 현상이 크게 나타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런 분위기는 정부의 113 대책의 영향으로 보면 되는 건가요?
그렇죠. 113 대책을 영향으로 볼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습니다. 113 대책의 그 전에 나왔던 대책이 바로 이제 8호 대책인데요. 우리가 8월 25일 날 나왔던 대책은 우리 시청자 여러분께서도 잘 아셔야 될 부분이 국토교통부에서 나온 정책이 아니었고 기획재정부에서 나타났던 정책이었죠. 이게 쉽게 말씀드린다면, 다시 말씀드린다면은요, 이게 가계부채를 줄이기 위해서 아파트에 대한 공급을 줄인 겁니다. 이게 참 애매한 거죠. 주택 공급을 줄여버리면은 당연히 공급이 줄고 수요는 한정돼 있기 때문에 주택 가격이 오를 수밖에 없는 입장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1170조가 넘어가는, 거의 1200조가 넘어가는 그런 가계부채 부분 때문에 지금 본다면 충분히 이해가 되는 부분이죠. 왜? 금리가 이렇게 증가하기 때문에 8월 25일 그 당시에는 무조건 주택 공급에 대한 주택담보대출을 줄이기 위해서 주택 공급을 줄이겠다라고 해서 했던 부분이고요. 그렇게 했지만 그 부분이 서울시에 있는 재건축 시장을 중심으로 해서 아파트 가격이 더 뛰거든요. 더 뛸 수밖에 없는 부분이 공급을 줄인다니 수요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아파트를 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주택 공급이 상승하다 보니까는 11월 3일 날 후속적으로 국토교통부에서 113 대책을 마련을 한 거죠. 113 대책을 본다면은 결과적으로 본다면 청약제도 부분에 대해서 풀어졌던 규제를 다시 강화시켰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인데요. 뭐 총 본다면 한 6가지 정도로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청약제도에 대한 강화 부분이나 아니면은 청약을 받은 부분에 대해서 세대원인 경우에는 5년 이내 당첨을 금지한다든가 아니면 또 과밀억제권 주변에 대한 그 전매 기한 자체를 예를 들어서 뭐 과거에는 뭐 6개월 이내나 1년 이내에 전매를 가능했던 부분이 그런 부분이 소유권 이전 등기가 되는 시점까지 길게 간다든가 아니면은 뭐 계약금 자체를 우리가 보통 본다면 계약금 5%를 내고 중도금 대출을 받아서 아파트를 구입하지 않습니까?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도 이제 계약금을 5%에서 10%로 조금 더 상향 적용시키면서 어떻게 본다면은 정말로 주택을 매입할 수 있는 사람, 실수요자들이 와서 주택을 청약을 받을 수 있게끔 좀 서민주거로 이렇게 해서 좀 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요. 이것도 어떻게 본다면 좀 변수가 많죠. 서민을 기준으로 해서 서민을 보고 했다 그러면은 계약금을 5%에서 10%로 올린다면은 그만큼 수요가 더 적어지겠죠. 적어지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도 좀 정부에서 조금 간과하는 부분이 분명히 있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릴 수 있는 부분은 11.3 대책이나 8.15 대책보다는 현재 그 미국에 대한 대선 영향, 어떻게 본다면은 트럼프가 당선될 거라고 예측을 전혀 못했던 우리나라 정부에서 브렉시트나 아니면은 저금리 기조로밖에 갈 수 없다는 우리나라에 대한 금리 영향을 가지고 정책을 폈던 부분이 트럼프가 당선이 되면서 금리 인상, 또 보호무역에 대한 금리 인상이 지금 대두화되면서 문제가 커졌고, 이러한 부분이 바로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주면서 전세 시장이나 매매 시장이 지금 급냉하고 있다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최근 정부에서 신탁법 개정을 위한 개정안을 내놨는데요. 이게 무슨 내용인지 한번 설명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제 엎친 데 덮친 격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이 제가 이제 앞서 말씀드린 대로 공급 자체를 축소시키고 수요층도 지금 굉장히 좀 빠져 있는 입장에 또 금리는 인상되면서 외생 변수 자체가 굉장히 높은데요. 높음에도 불구하고 자본 자통법이라고 그러죠. 자통법이나 자본시장법이죠. 자본시장법에 대한 개정안부터 시작해서 신탁법에 대한 개정을 하겠다라고 해서 지금 개정안을 내놨습니다.
뭐 큰 골자로 본다면은 한 두 가지 정도를 좀 볼 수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뭐냐면은 현재까지는 부동산 신탁을 하는, 부동산 신탁을 해서 신탁을 수탁받는 신탁회사가 뭐 세금을 납부한다는 그런 의무 조항이 없었었죠. 다시 말씀드린다면은 개인이나 법인에서 거기에 대한 부동산을 신탁을 하게 되면 그 신탁에 대해서 운영을 한다든가 아니면 처분을 한다든가 개발을 하는 업무를 함으로써 제3자나 그 수탁자한테, 신탁자한테 그 이익을 돌려주는 행위만 했었는데요. 지금 그 개정안을 본다면은 결과적으로 그 신탁사가 예를 들어서 그 개인이나 법인에서 세금을 내지 않고 뭐 종합소득세나 재산세를 납부하지 않는 입장에서는 지금은 뭐 그거와 관계없이 신탁을 하는데 별 무리가 없었지만은 지금은 이제부터는 세금을 신탁회사에서 내라. 내고 먼저 내고 거기에 대한 신탁을 한 사람들한테 세금을 받아라 라는 부분에 대해서 지금 개정을 하고 있고요. 두 번째 본다면은 어떻게 본다면은 그 채무 부분이나 그 제가 부동산을 매입하기 위해서 담보를 했던 담보권까지도 전부 다 신탁 업무에 포함을 시킨다라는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은 하나를 뺏고 하나를 준다라고 좀 볼 수도 있습니다. 뭐 첫 번째 말씀드렸던 그 세금에 대한 그 대위권이죠. 먼저 세금을 낼 수밖에 없는 입장은 이게 그 세금에 대한 징수에 대한 권한 자체는 정부만이 가지고 있는 그게 유일한 권한이거든요. 어떻게 본다면은 본인이 먼저 그 세금을 내고 거기에 대해서 신탁한 사람한테 세금을 받는다는 것은 세금을 징수할 수밖에 없는, 징수권을 줄 수 있는 그런 좀 그 권한 외의 범위 외의 권한을 좀 줄 수 있는 그런 좀 그 문제점이 발생이 될 수 있는 부분이고요. 두 번째는 첫 번째 부분에서 세수 확보를 위해서 그 채무와 뭐 담보권 등을 추가를 하면서 신탁 범위에 추가를 하면서 신탁사한테 조금 더 좋은 위치에서 신탁을 할 수 있게끔 준 것 같은데, 뭐 어떻게 뭐 신탁사에서 설마 뭐 채무까지 그 신탁을 하겠습니까? 제가 봤을 때는 채무까지는 신탁을 하지 않고 그 순자산 범위, 한정 범위 내에서만 신탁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이러한 부분도 앞으로 이게 지금 현재는 개정안이기 때문에 어떻게 좀 진행상을 좀 봐야 되지 않나, 그렇게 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신탁사에서 이전에는 세금과 관계없이 진행이 가능했지만 지금은 세금을 내지 않으면 인허가를 제한한다는 말씀이시죠?
예, 맞습니다.
네, 결과적으로 신탁사에서 세금을 징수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예.
그렇다면 위원님, 부동산 신탁은 왜 하는 겁니까?
예. 아, 그렇죠. 우리가 이제 신탁, 뭐 부동산 신탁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원래 이 부동산 신탁이라는 것이 어떻게 본다면 분양자를 보호하기 위해서 나온 제도가 바로 신탁제도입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면은 그 한 7, 8년 전인가요? 그 굿모닝시티, 동대문에 있는 이제 굿모닝시티에서 그게 이제 분양자를 모집을 한 상태에서 분양자를 모집해서 분양금을 받았는데, 사업지마저도 매입을 하지 못한 입장에서 그걸 받았고, 그것을 시행사 대표가 유용해서 쓰면서 사회적인 문제가 생겼었는데요. 이러한 부분을 막기 위해서 신탁법이라는 것을 만들어서 신탁제도를 만들어 왔던 겁니다. 그래서 이 신탁이라는 것은 크게 본다면은 관리 신탁이 있고 처분 신탁이 있고 개발 신탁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관리신탁은 내가 신탁자인데 내가 신탁회사한테 내가 가지고 있는 부동산을 맡기면 그 부동산을 가지고 관리를 해주면서 운용을 해서 나온 부분에 대한 이득을 저나 아니면 제가 지정하는 제3자한테 주는 부분이 신탁이고요. 처분신탁은 제가 그 맡겼던 부동산 부분에 대해서 처분을 해서 나온 부분을 세금이나 뭐 전체적인 들어간 비용 자체를 제하고 나머지를 저한테 주는 것이 바로 처분신탁이고요. 마지막으로 말씀드린 이제 개발신탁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그 부동산을 가지고 개발을 해서 나온 그 개발 이익을 제3자나 아니면 저에게 주는 부분을 개발신탁이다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가장 큰 것은 분양을 했었을 때 제가 만약에 개발신탁을 하는 경우에 그 사업 부지에 예를 들어서 담보가 설정이 돼 있다라고 한다는 것은 제3조한테 그 담보에 대한 채무 자체를 전가할 수 있는 부분이 있어서 신탁을 하지 않는 이상에서는 절대 분양을 할 수가 없는 입장이고요. 또 상가 같은 경우에도 앞서 제가 말씀드리는 굿모닝시티에 대한 그런 선례가 있어서 80% 이상의 공정이 되지 않는 이상은 신탁을 못하게끔 돼 있거든요. 하지만은 신탁을 이용하면은 그 전에라도 선분양을 할 수 있는, 어떻게 본다면은 개발이나 운용이나 처분할 때 참 좋은 제도입니다. 하지만은 앞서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이제 거기에다가 세금까지 신탁사가 징수하게끔 그 권한을 준다는 것은 신탁자 아니면은 국민들 입장에서는 조금 더 과한 범위의 권한을 좀 이양하지 않냐라고 좀 볼 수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네. 대개 신탁을 증여 또는 상속에 이용해서 절세를 하는데요. 어떤 것들이 있습니까?
증여하고 상속을 보는 것이 이제 두 가지죠. 증여신탁이 있고 유언 대용 신탁이라고 있습니다. 다시 말씀드린다면 이제 증여신탁이라는 것은 부모가 가지고 있는 명의의 부동산을 가지고 목돈을 만드는 거죠. 그러면은 그 부동산을 가지고 아니면 그 예금을 가지고 수탁을 받은 금융회사나 아니면은 뭐 신탁사에서 그 금융이나 부동산을 이용을 해서 돈을 법니다. 보통 본다면은 뭐 거의 본다면 뭐 채권 같은 경우에다 많이 투자를 지금 하는 입장입니다. 채권을 해서 이게 이제 왜 절세될 수 있는 부분이 생기냐면은 내가 거기에서 내 명의에 대한 예금이나 부동산을 가지고 신탁을 했지만은 그 부분에 대해서 이익금은 내가 지정한 사람한테 그 돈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내 자식이나 아니면 뭐 친손녀라든가 아니면 이제 삼자가 받을 수 있는 부분이 분명히 있고요. 뭐 상속 같은 경우에는 유언대용 신탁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유언대용 신탁이라는 것은 예를 들어서 말씀드린다면은 제가 사업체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 내가 내 아들한테 내 사업체를 물려주고 싶다 라고 했었을 때 내가 그러면은 뭐 나이가 60인데 그럼 내가 나이 70까지는 내가 할 수 있고 내 아들이 40살이 되는 해에 나의 모든 재산을 이쪽으로 넘겨주고 지금 내가 전체적인 부분에 대한 내 자산을 신탁을 하겠다라고 만약에 맡겨놓는다면은 그것을 운영을 하고 운영을 한 다음에 내 아들이 40살이 되는 시점에서 그 재산을 그 아들한테 돌려주는 부분이 있습니다. 하지만은 그 앞서 말씀드린 증여신탁이나 유언대용 신탁 자체가 신탁으로서는 굉장히 좋고 외국에서도 굉장히 많이 활성화되어 있는 부분은 분명히 있습니다. 하지만은 외국에서 갖고 있는 증여세나 상속세 같은 경우는 이제 정률법을 따라가는 정액제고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거기에 대한 세금 부과 체계 자체가 다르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세수 부분에 대한 부분이 분명히 좀 있긴 있습니다. 그럼 다시 말씀드린다면은 증여신탁 같은 경우에는 지금 현재 뭐 제가 알기로는 정확한 뭐 일정 기준이 있지만은 10년에 미성년자 같은 경우는 이제 5천만 원씩 증여가 가능하거든요. 근데 예를 들어서 뭐 10억이나 20억 큰 목돈을 바로 증여를 한다라고 한다면 거기에 대해서 증여세가 발생이 많이 많이 되겠죠. 하지만은 운영소득에 대해서 그것을 부분적으로 나눠서 한다면은 거기에 대해서 절세될 수 있는 부분이 대략적으로 봤었을 때 뭐 시뮬레이션을 돌려본다면 한 40%에 대한 절세 효과는 분명히 있습니다. 두 번째 말씀드렸던 유언 대용 신탁이라는 것은 분명히 장점도 있지만은 좋지 않은 단점 자체가 내 아들이 40살에 돼가지고 그 내가 갖고 있는 재산을 돌리게끔 돼 있지만 내 아들이 40살 되기 전에 불의의 사고로 내가 먼저 사망을 한다든가 내가 먼저 죽게 된다면은 내 아들은 40살이 되는 해에 내가 갖고 있는 모든 재산을 갖고 가지만 그 전에 제가 죽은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상속세를 내야 된다는 부분이 있죠. 그러면 아들 같은 경우에는 돈을 낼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내가 저하고 신탁사하고 맺은 신탁 계약 자체를 파기할 수밖에 없는 입장이 되는 부분도 있고, 또 내 아들 입장에서는 재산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상속세 부분 때문에 채무자로 뭐 돈을 갚지 못하는 채무자로 전락할 수 있는 부분도 있기 때문에 이런 그 증여신탁이나 유언대용 신탁을 이용하시거나 또 이러한 신탁 부분에 대해서 제도적으로 만드는 정부 같은 경우에서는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그런 문제점까지도 전부 다 보완을 해서 운영을 하셔야지만이 굉장히 좀 좋은 제도로 자리를 잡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다사다난했던 2016년도 어느새 20여일 남았습니다. 미국의 대선 영향 그리고 금리 인상 등의 효과로 부동산 시장에 호재보다는 악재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내년 부동산 시장 어떻게 예상하시나요?
너무 어렵습니다. 예. 박근혜 정부 들어와서 지금 뭐 아시다시피 지금 뭐 정치권이나 재계나 너무 시끄럽고요. 그렇기 때문에 내년을 어떻게 예상하기는 되게 어렵습니다. 특히 부동산 시장이라는 것은 부동산이라는 것은 굉장히 정책적인 부분이나 심리지수에 굉장히 영향을 많이 받거든요. 그래서 아무래도 소비자들이나 수요자들이 얼어붙는 심리 자체가 얼어붙어 버리면은 절대 부동산이나 주택을 매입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이 어려울 것 같은데요. 그래도 한번 전망을 해본다면은 올해나 지난해에 비해서는 주택 가격은 조금 하락할 것 같습니다. 하지만은 지속적인 하락보다는 어느 정도 균형을 찾아서 좀 하락할 수 있는 부분을 좀 볼 수 있고요. 전세시장 같은 경우도 앞서 말씀드린 대로 약간 서로 간에 양극화 부분은 있지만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체적으로 잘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GS건설 평촌 자이엘라가 분양 일정에 들어갔습니다. 배후 수요의 풍부함이 특장점인데요. 행정타운과 안양중앙공원, 평촌역 상권으로 둘러싸여 있기 때문입니다. 또한 지속적인 인근 개발로 배후 수요가 더욱 풍부해질 것으로 전망됩니다. 앞서 분양한 평촌 자이엘라 오피스텔도 100% 분양이 완료된 가운데 분양 열기는 상업시설로 이어질 예정입니다. 특히 평촌 자이엘라는 동선과 냉난방에 신경을 많이 쓴 상품으로 지상 1층에서 2층 22개 점포를 이루고 있습니다. 414실로 구성된 평촌 자이엘라 오피스텔은 스튜디오형과 주거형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세대 구성과 폭넓은 연령층 입주로 다채로운 상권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게다가 인접 부지에는 지상 20층 높이의 안양금융센터가 2018년 완공될 예정으로 오피스워커 수요도 흡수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게다가 인근 국토연구원 부지도 대규모 여성 전문병원으로 탈바꿈할 예정인데요. 상업시설 수요층은 더욱 탄탄하고 넓어질 것으로 기대됩니다. 현재 경기 안양시 평촌 자이엘라 견본주택에서 분양 상담이 이루어지고 있으며 이달 입주 예정입니다. 이상으로 12월 5일 RTN 리얼타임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